오신 김에 귀 좀 봐드릴게요.
귀를요?
귀는 왜 보는데?
Let me see your license, bitch. Bitch, let me see your license. 의사 아닌 것 같아요. 귀를 왜 보는데? <laughs> What the fuck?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귀지를 파주고 있어요.
귀지가 이거 진짜 씨.
What the fuck, bro?
야, 두쫑크가 벌써 유행이 끝나는 분위기야.
벌써?
어.
아니, 너무 빠르다.
<laughs> 내가 인스타 뉴스를 뜬 걸 봤는데 벌써 그 부자재 값이 급락하고 있대.
음. 아, 피스타치오가 뭐, 그, 나도 그 기사는 보긴 봤는데.
어. 그래서 벌써 이제 뭐 수요가 줄은 건가 봐.
근데 사실은 이게 한 번 사 먹을 순 있어.
응. 어.
근데 이걸 먹고 나서 이게 과연 칠천 원, 팔천 원, 우리가 샀던 건 심지어 구천 원짜리였잖아.
음. 그렇지.
그 정도 가치를 할 것인가에 대한 사람들이 이 고찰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
어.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 당시에 뭐 한 그래도 여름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laughs> 벌써 야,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laughs> 여름은 뭔 소리야?
그 영상 찍은 지 이 주 됐는데.
<laughs> 두쫑크 편을 찍은 다음에 제가 그 이후에 어떤 이제 지인들을 만났어요. 지인들을 만났는데 그 지인분들이랑 뭐 술 마시고 대화를 나누다가 뭐 갑자기 막 게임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요즘 게임이 실사로 찍은 거를 게임화가 됐고 이게 뭐 투자 제작비를 이 정도 들였는데 뭐, 뭐 이게 수익이 얼마 이상이 났다.
음. 어. 음. 음.
그래서 그게 뭐예요? 하고 이제 그 지인 형이 유튜브로 무슨 게임인지 보여줬는데 나는 처음 보는 세상이었어.
어. 아, 아, 그게 이거야?
어.
아,
어. 그래서 내가 바로 그날 집에 가는 길에 너한테 카톡을 한 거야. 야, 이런 게임이 있대.
아, 그래.
그래서 요거 한번 리액션 해보면 어떨까 했는데 너가 리서치를 해보더니 야, 이거 이미 one이 나왔고 two가 있대더라.
어. 어, two가 있어.
<laughs> 그래서 two를 우리가 해보자. two를 심지어 이제 돈을 주고 다운받아서
와, 이제 심지어 이거 정품을 steam으로 산 거잖아, 니가.
어, steam으로 이제 산 거지.
야, 진짜.
어, 참고로 한 뭐 이만 팔, 구천 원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어.
그 스트리머 혹은 유튜브 쪽 씬에서 이미 좀 알려진 사람들이 등장인물로 나오고 <laughs> 일단 게임 이름을 얘기하자면은 하숙생이 전부 미녀입니다만 사십 대 둘이서 게임을 한번 <laughs> 해보는 시간을 뉴스캐스터와 래퍼가 이 게임을 해봅니다.
음. 아, 진짜 쉽지 않다. 너 나한테 왜 이러니? <laughs> 아니, 입을 벌리고 보면 안 돼.
<laughs> 아, 그렇지. 이걸 표정 관리 존나 조심해야 돼.
<laughs> 입을 벌리고 보는 순간 모든 게 끝장이야. 너가 그동안 해왔던 브랜딩 막 다 엉망이야.
그래서 남들이 쇼미 리뷰할 때
그러니까 아니, 아, 난 이게 또 진짜 존나 황당해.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아니, 내가 얘한테 쇼미 리뷰하라고 막 지랄을 했어요.
맞아.
왜 안 하냐고. 남들 다 하는. 너 바보야?
존나 뭐라 했지.
어, 그래도 그거 가져온 게 하숙생이 전부 미녀입니다만이야. 아니,
와, 나 그냥 이, 이런 어떤 <laughs> 게임 리뷰하는 그냥 이게 모든 게 인생 처음이야 지금.
이게 자, 플레이 누릅니다.
어, 아, Let's go.
자, 들어가자.
음. 음, 일단 고말숙 씨, 저분은 내가 이제 유튜브에서 많이 봤지.
어? 그리고 박민정 씨였고, 이분은 잘 모르겠고, 이분도 잘 모르시는 분들인데 참 고우시고 아름다우시네.
어, 어, 나도. 어, 어. 딱 두 번째 나온 분까지 얼굴이 좀 익숙해.
스토리 들어갑니다. 여긴 어디 나는 어.
음, 고말숙님 얼굴이 나오네. 이게 한 판씩 깨는 거겠지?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어, 유만의 교통사고.
어, 엄마, 이것만 하고 집 갈라고.
어.
이 사람이 이제 우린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교통사고를 당하는 모양이야.
네. 어, 그래. 트럭에 치이나 보네.
아, 굉장히 클리셰인데, 클리셰인 이유는 이유가 있지.
어. 음.
잘 팔리니까.
어, 응급실로 끌, 가는.
엄마.
어, 깨어났어.
음.
유만이구나, 주인공이.
상현이로 바꿔주세요.
깨어나자마자
사고 때 기억이 전혀 없는데 나 어디에 누워 있었어?
어, 근데 그 딱 그 드라마, 웹드라마 느낌이다.
야, 이놈아,
그지?
어.
음.
너 반년은 꼬박 누워 있었어.
반년?
반년이나 지났다고?
와, 그럼 이 집이 하숙집을 하는 건가?
그런가 보네.
어, 그런가 보다.
아, 그래서 하숙집이 미녀로 채워져 있다라는 거구나.
어, 어, 여기 선택이 나오네.
어, 이거 선택해봐. 뭐.
어, 이제 뭐, 뭐 마시고 싶니? 이런 거지.
음, 어.
어, 무, 물이 땡길 것 같은데? 반년 만에 깼는데 지금.
해봐, 해봐.
어, 물로.
물로.
물을 마시겠습니다.
물.
어, 엄마, 나 물 좀.
물 좀.
목이 너무 건조해.
물? 여기서 하나 뭐 봤는데? 야, 아빠가 금방 사올게.
유만 아빠 같이 가. 엄마 금방 올게. 어?
음,
어, 엄마, 나
음.
이제 부모님 물 사러 가는 상황.
만화책, 만화책 좀 갖다 줘.
부모님 이제 퇴장해야 되는 게 맞지. 우리가 보고 싶은 건 부모님 아니잖아. 어, 어, 나왔다.
어, 간호사 선생, 간호사, 간호사님.
어, 입 닫어.
방규리 이십칠 세.
음, 아, 규리 씨에게 푹 빠진 순간이야, 지금.
음, 어, 푹 빠진 순간.
아, 클로즈업이 대단한데?
어, 그러니까.
아, 야.
<laughs>
야, 이거 브이알로 하면 쩔겠다.
그러니까 이거 약간 브이알도 있으려나?
브이알 없나, 이거?
어.
브이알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야, 깍지를 갑자기 낀다고?
아니, 갑자기요?
<laughs> 깍지를 왜 끼는 건데?
아니, 무슨 간호사가 깍지를 왜 끼는 거야?
깍지를 왜 끼는 건데? 잠깐, 이거 뭐야?
뭐, 뭐, 대사를 못 들었는데, 우리가?
어, 아니 이게 <laughs> 이거 어.
야, 근데 선택지에 거기가 있어.
거기는 뭔데? 벌써 이렇게 수위가 손, 다리, 거기. 아니 이거 거기를 누르라고?
야, 거기 눌러봐. 거기 눌러봐.
저 거기가 불편해요.
네? 거기요?
네, 거기 있잖아요. 거기.
거기?
그래요, 거기.
아, 거기.
바로 캐치하셨네. 지금 바로 봐주실 수 있죠?
저 어딜 쳐다보는 거야?
할, 할 수 있어요. 할, 할 수 있어요. 할게요.
아, 환자 개 민폐예요, 지금. 음.
아니 보통 이러면 뭐 신고당하지 않아?
완전 신고당하지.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응?
하세요?
아, 네? 아까 거기라.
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지.
그지.
어, <laughs> 이거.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발이요, 발. 간지러워 미치겠다고요.
예, 예. 그치, 이게 말이 안 돼.
아.
아, 나는 벌써 현타가 개운다.
배고프세요?
아니야. 정신 차려야지. 지금 야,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됐어.
어, 선택지.
어, 어, 맛있게 먹는다, 귤을 준다, 먹여준다. 이게 재밌으려면 먹여준다가 맞는 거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laughs> 어, 먹여준다.
먹여줘, 먹여줘.
어. 야, 진짜 이 게임 진짜 미쳤다.
이것만은 내가 하게 해줘요.
아, 항마력이. 야, 이거 항마력이 쉽지가 않네, 이게. 아니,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나, 내 인생에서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나한테 친절해 본 적이 없어.
보통 좀 건조하지 않아?
엄청 건조하지.
간호사들.
그게 맞는 거잖아.
어, 그치.
냉정하고 건조하게 대해야 되는 거잖아.
어, 청, 어, 이 청소부는 왜 선택할 수 있는 거지?
커튼, 커튼부터 보자. 뭐 말 걸 수 있나 보지.
아, 말, 말 좀 걸어보자.
그래?
어.
이분도,
어, 이분은 너무 어린데?
안녕하세요.
아니, 이분도 출연하시는 분 같은데?
음. 그러게?
그지? 이분도 캐릭터 중에 한 명인 것 같아.
어, 그러지 않을까?
어, 도, 도망갔어, 근데.
어, 인사했더니 졸라 싫었나 보다.
어, 그냥 도망갔고요.
어, 어. 하하. 이게 커튼을 한번 여기 뭐 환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운데 커튼 <laughs> 쳐볼게.
음.
아까도 한 번만 이러면서 들이밀었잖아.
아, 일,
아, 명, 어, 어?
심지어 아까보다 더 커졌잖아.
일단은 설정이 야릇하네.
음.
왜? 혀가 아프단 말이야. 맛도 좀 이상하고.
어? 이 사람들이
아니, 그리고 왜 바나나야?
의도가 너무 다분한 거 아니에요, 이게?
어, 이, 이분들 그, 그건데 개그우먼이랑 개그맨인데?
아, 진짜?
어, 그 B급 청문회에 나오는 분이야, 이분.
알아. 아, 그래.
어. 이, 이분도 유튜브에서 여러 번 봤어.
어.
이거 뭐 다 빌드업이 있는 건가? <laughs> 나는 좀 불필요하다고 느껴지거든.
어, 굉장히 불필요했어. 저 남자 왜 나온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어, 이 사람도 나 아는 분인데? 이 남자분은 그 내 노래 갖고도 뭐
잊혀질 얼굴이 아닐 텐데.
제가 사고를 좀
릴스 같은 거 만든 적 있어.
아, 진짜?
예전에.
난 지금 정윤아 씨가 더 궁금해.
이게 잘 안 난다고요?
<laughs>
정윤아 씨.
저는 정 누나고.
이분이 정윤아 씨야?
어.
어. 어.
어. 화장실 간다, 맛있는 걸 먹는다, 옥상으로.
옥상으로. 바람 쐬려면 역시 옥상 아니야?
눌러봐.
어.
아, 상쾌하다.
뭐요?
진짜 알 수 없는 전개다.
그 제가 운영하는 하숙집 전단.
아,
설득력이 하나도 없어. 무슨, 무슨 게임이 이래.
그러니까 <laughs> 이거 뭐 어쩌자는 거야?
힘내요. 제가 옆에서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근데 저 청소하는 사람 아까 그 도망갔던 사람이네?
어, 아까 그 사람이잖아.
어. 자, 여기서 대답을 잘해야지. 현실적으로 대답할래?
어.
이성적으로 대답.
아, 아니, 또 재밌으려면 이상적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어. 어, 뭔가
고마워요.
어.
정윤아의 뭐 점수를 딴 거 같은데 지금?
정윤아란 캐릭터가 우리 캐릭터 도감에 추가된 것 같아.
와, 여기 날씨 너무 좋다.
아.
view도 이쁜데요? 밑에도 이쁜가?
아니, 이 사람이랑
어, 야, 뛰어.
위험하게 그러지 말고 저희 그만 내려가죠.
표정 관리해야지.
왜요? 여기 너무 이쁜데요?
<laughs> 아니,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지금 치마가 저렇게 짧은데.
위험하니까 그냥 가자고요.
네?
그리고 얘는 왜 안 지켜주는 거야?
어, 눌러!
어어어어 어, 어, 야, 이거, 이거 잘못 터치하면, 어, 뭐야?
터치해! 눌러! 어?
어, 얘가 지, 지켜주나 본데?
어, 어.
괜찮아요? 우리도 이만 내려가죠.
저 남자 왜 나와 있는 거야? 무슨 쓸모가 있어요 지금 저 남자?
<laughs> 아니, 그러니까 구해주지도 않고.
어.
음유죠?
양유, 양유정? 아, 저, 저 청소부 그분 이름인가 보네.
아. 하. 음.
명찰인가 봐.
근데 하숙? 그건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아, 약간 호텔? 그거랑 비슷한 건가? 저희 집도 호텔 사업 하거든요.
어, 야, 이 부잣집 딸인가 보다.
호텔이랑 다르긴 한데 유복한 집에서 자라셨네요?
음.
에이, 그럼 뭐예요. 집에 있어도 외로운데.
아, 이거 너무 클리셰인데?
외로워서 그런 거
<laughs>
음.
아니에요?
이제 풍요 속의 빈곤 이런 거 아니야?
그렇지.
어.
인간이라
집안에 돈은 많은데
어, 어,
할까?
외롭다.
외롭고, 어, 리얼 프렌드가 없다 이거 아니야?
친구도 없다. 그렇지. 그래서 유만이한테 친구가 되어달라.
어, 그러니까.
그래요.
결국엔 이 사람도 하숙집에 들어오게 되는 스토리겠지?
그건 것 같아. 어, 그 너무 예상된다.
어, 그지? 어.
이 사람 근데 왜 온 거야? 아직 관계가 안 밝혀졌잖아.
어. 아니, 누군데?
<laughs> 어제 의사 선생님 만나나 보다.
어, 의사 선생님 또 여선생님인가 봐.
어, 여선생님이겠지?
뻔하겠지 뭐, 이 새끼들도.
어.
자, 보자. 뭘, 뭘 볼래?
선생님의 명찰 보자.
그래, 그래, 그래.
어, 근데 일단 멀리 봤을 때도 여자야. <laughs> 이거 멀리 봤을 때도 여잔데 그래도 봐야지.
어?
이수지?
어,
어.
정답?
어.
이게 청진기구나.
청진기.
아니, 이 새끼는 나이가 몇 살인데.
무겁네.
<laughs> 야, 이거 그냥 봐도 알잖아. 청진기. <laughs> 장난해? <laughs> 체온계. 이게 체온기구나.
우와, 한번 재볼까?
아, 그래도 이거는 좀, 어, 재볼까로 돌, 돌려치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약간 칠 세에서 십이 세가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우리한테 이거 청진기나 체온계 지금 레슨 해준 것 같은데?
알, 알려, 알려준 거야.
어, 알려준 건데, 지금?
이게 청진기다.
어, 이거, 이렇게 생긴 거는 온도를 재는 거다. <laughs> 아니, 이거 너무하네.
아, 선생님, 근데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앞에 단추 너무, 너무 풀어 헤쳤는데요?
어, 그러니까요.
아, 선생님.
아니, 선생님, 원, 원장 나이가 아닌데, 이거는 뭐, 어, 이거 뭐 영재야?
어, 전혀.
영재? 영재 발굴단이야? 와, 이거 진짜 존나 씹덕이다. <laughs> 진짜. 아, 나 지금 이 말 참아, 참으려고 그랬거든. <laughs> 진짜. 이거, 아, 진짜. 그러니까 지금 목 쪽에 청진기를 댈지, 가슴 쪽에 댈지, 아니면 배 쪽에 댈지 선택하는 거잖아.
선택해야 돼. 야, 진지하게 선택하세요.
재미를 위해선 가슴이지. 아, 진짜 현타가 너무 온다.
어떻게 해야 되지?
잠시만요.
아니, 씨발, 너 청진기 쓸 줄 모르냐고. <laughs> 진짜 존나 열받네.
어때요?
오!
어, 심장 뛴다.
들려요. 심장이 콩닥콩닥. 어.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도감에 또 등록됐네.
어,
어, 지금은 잘 들리나 보다. 확인 고마워요. <laughs>
진짜.
되게 빨리 뛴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나는 반년 만에 깬 사람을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laughs> 한다는 것도 존나 이상하고.
어, 어. 음.
아, 나 저 김모희 씨 저 남자 저 만나면 언제 우연히 만나면 물어봐야겠어.
음.
고생 많으셨.
<laughs> 얼마 받으셨는지 출연료. <laughs> 너무 궁금하네.
대사가 있었는지도 궁금하다, 야.
<laughs> 어, 네요.
몰랐어.
목이 마르지 반년 만에 깼는데.
물 한 잔도 안 먹었어, 지금. 육 개월 만에 깨서.
아, 이게 일단 현실감이 너무 떨어져서
용환 씨!
어.
몰입이 아예 안 돼.
야, 오른, 야, 오른쪽으로 돈, 도는데 왜, 왜 돌아?
어, 오른쪽으로 돈다고?
어, 돌, 이렇게 돌려봐. 이렇게 눌러봐.
어.
이렇게 오른쪽.
용환 씨!
어, 핫.
뭐야?
고개를 돌리는 건가 봐. 아, 간호사가 나왔어.
어.
퇴원 기념으로 뭐든 드리고 싶었는데 마땅치 않아서.
야, 간호사 진짜 착하다.
음.
퇴원 선물까지 좀 뭐, 뭔데?
이거라도.
빵이야, 빵.
뭐 대만 카스테라야? 이거 뭐 플루리부스야?
이렇게까지 해준다고요? 진짜 플루리버스도 아니고.
<laughs> 어, 플루리부스야 이거? 어, 이렇게 되게 쑥스럽게 사라져.
오.
<laughs> 아니 진짜 미치겠네.
근데 저런 행동 하나하나가 씹덕들의 가슴을 울리게 하는 거야.
그니까, 어, 그치.
약간 이렇게 빵 주고 막 이렇게 혼자 이렇게 가고, 이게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클리셰잖아, 이거는.
<laughs> 이렇게 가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 딱 일본 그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음. 그렇지.
이제 집에 왔나 보다.
어.
어, 고말숙 아니야? 고말숙?
어, 고말숙 씨.
음.
야, 우유만!
어, 고말숙 왔네.
음.
아니, 왜 <laughs> 아래부터 위로 올는 거야?
뭐 달라진 거 없어?
고말숙 씨 키가 이, 이 미터 삼십이래.
아, 그 이마트, 에? 리얼?
응. 이 미터 삼십이래.
진짜? 이 미터 삼십이라고? <laughs> 아니, 뭐 엔비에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손 엄청 거칠어졌지?
캬, 정말 씹덕들이 좋아하는 거 다 해, 그냥. 다 해. 그냥 볼 꼬집고, 손 잡고, 아까 막 깍지 끼고, 막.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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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깍지가 진짜 말이 안 돼, 진짜.
아.
씨발, 깍지를 왜 끼는 거야?
어, 야, 발도 보여줘. 야, 다 한다, 정말. 정말 이거 종합 선물 세트네, 이거.
아, 나 좀 쉬자.
아니, 약간 선생님한테 씨발 청진기 대는 것도 말도 안 되고.
<laughs> 진짜 의사 선생님한테 역으로 역진단.
어, 역으로. 어, 역진, 역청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왜 팬티 그림 왜 있는 건데?
뭐야?
아, 지금 이게, 이게, 얘, 그, 고말숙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뭐, 팬티 보인다 뭐 이런 건가? <laughs> 이거 씨발 대화 내용을 못 봤네. 야, 그냥 빨간색 가자, 이거.
가자, 가자.
뭐야. 어.
아, 아, 이게 조건이 충족돼야 이거 팬티를 보여주는 거야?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아, 팬티를 보여준다고?
어?
<laughs>
얘들아, 내려와봐.
어머니. 어머니 지금 부르는 게 맞아요?
어, 이 타이밍이.
아, 안 되겠다. 어머니, 지, 지게에 타세요.
아들, 방이 아주 깨끗하지? 맛있게 있는지 몰라.
어, 봐, 봐봐. 키 이 미터 삼십 맞지?
야, <laughs> 아니, 이 미터 삼십 뻥이잖아. 이 미터 삼십이면 이 키 차이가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아빠 이 미터 삼십오.
이분 뭐 무릎 꿇고, <laughs> 아빠 이 미터 삼십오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이게 키가 일단 이 미터 넘어야 출연 가능한 건가?
에.
고마워.
엄마 이 미터.
엄마 이 미터래, 씨.
엄마 아빠 어디가?
엄마 아빠, 야, 반년 만에 자식이 깨어났는데 <laughs> 지금 짐 싸들고 나간다고?
가는 거야 어디? 와, 엄마 아빠 차가워.
야, 이거 진짜 콜드 월드다, 진짜.
와.
그러니까 누가 아니래?
아니, 진짜 모든 내용이 현실성이 씨발 일도 없네. 어느 정도 리얼리즘은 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엉망, 엉망이야, 엉망.
엉망이네 진짜.
빨리 나가.
아니 씨발 육 개월 만에 깼는데 편의점에서 안주 사오라고? 술 마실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나 지금 다리 병신인데.
어, 지금 제 트럭에 쳐서 겨우 살았는데.
또 가야지.
어, 이 새끼 저 쩔뚝거리면서 가는 저 꼬라지 마라 저거.
어. 야, 이게.
아니 원래 그냥 줬었다고.
저 사람, 그 아까 청소하시던 분 아니야?
내가 아줌마 때문에 문지르 가지러 갔다 와야겠어?
어, 저, 저 여자 알바생 지금.
어.
보지 않았어요?
어, 너 말이 맞네.
음.
그래서 이 사람 hustler네, hustler.
아,
그러네.
병원 청소도 하고 편의점 알바도 하고 지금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공부하고.
심지어 공부도 해.
어, 공부도 하면서.
와.
<laughs> 내 인생과 아예 다른.
와, 진짜.
<laughs> 나는 공부만 해도 공부가 안 되는데 지금 일을 하면서.
해주세요.
와.
유만이도 진짜 제정신이 아니야. 육 개월 만에 깼는데 지금 물 한 잔 마시고 집에 와서 맥주 네, 지금 맥주 네 캔 사려고 그래 지금.
음. 음. 신분증이 없다. 어, 야, 명찰 줘보자. 명찰 우리가 아까 주운 거 있잖아.
어. 아, 이거 명찰로 한번 퉁치겠다.
어.
어? 어, 이거.
어, 감사합니다.
요걸로 이제 퉁치는 게 가능한지.
음.
마저 계산해드릴게요. 신분증 부탁드립니다.
아, 얄짤 없고.
그게
이번 딱 한 번만.
아, 이제 어, 프리 패스.
아.
씨발 환자한테
음.
뭐 없나?
지금 맥주 심부름을 시키고.
그거, 응?
정말 쓰레기네요.
아니, 뭐, 그, 맥주 사오면 뭐 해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입술은 왜 이렇게 삐죽거려? 아, 알겠어. 해줄게. 약속은 지켜야지.
어디에 뽀뽀할 것인가. 입술은 아닐 것 같은데. 아, 그치. 뭐 인생이 녹록치 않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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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무도 안 왔어. 빨리, 빨리.
죽여버리고 싶다, 이 게임. 죽여버려, 진짜.
누가 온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내가 다리 쩔뚝거리면서 그걸 사왔는데.
그러니까 반년 만에 깨서.
이 사람 스토커 아니야?
<laughs> 아니, 이분은 집까지 어떻게 알아?
유만 씨 책임지러 왔어요. 전 제가 뱉은 말은 꼭 지키거든요.
미쳤나?
집이에요?
아니, 집에도 들어왔어.
다른 사람 다 한 층씩 쓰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뭐예요, 대체?
<laughs> 이 사람 누군지 좀 알려달라고.
아니요, 한 층에 많게는 세 명씩?
세 명? 그게 가능해요? 야, 이 사람 누군데?
<laughs> 내 말이.
어.
몰라.
야, 안 되겠다. 너 입으로 직접 말해줘. 우리 둘 중에 누가 이뻐?
<laughs>
야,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골라, 이거를.
처음 본 <laughs> 유나로 가자.
음. 유나 씨.
음, 외모로 보면 유나님?
말숙이 삐지겠는데.
그, 그치.
Yes. 에? 야, 너 태어나면 안 됐나 봐.
아, 고말숙
너 왜 그래?
어, 어, 호감도
지금 호감도 떨어졌어.
왜 그래?
떨어졌네.
질문해서 대답해 준 거 아니야. 뭐, 이러나 저러나 예쁜 건 예쁜 거니까요.
호감도. 얘 아까 영이었는데 호감도 올렸어.
음. 어.
나요. 생활 근육이라고 해봤자 뭐 별로 없는 것
두쫀쿠 찍을 때가 좋았다.
<laughs>
같은데? 저 진짜 대단해요. 헬스를 운영해요.
내가 이거를 뭐가 아쉽다고. <laughs> 지금
그냥 허벅지 씨름으로 대결을 해보자. 우유만 너가
얘네는 왜 대결을, 힘 대결을 왜 하는데. 지금 반년 만에 뭔데 이거 갑자기 아이씨발 또 내용을.
이제 힘, 힘 대결 누가 이길 것 같냐.
아, 어, 뭐 말숙이 이 미터 삼십이니까 가야지.
어. <laughs>
어, 이, 이제 우유만이 이기는 버틴다.
음.
어때요?
<laughs> 옷은 또 옷을 갈아입어가지고.
그래서 뭐가 더 세?
저 봐봐. 둘이 둘 다 dolphin 팬츠 입고 있어.
어. 아, 그러네.
저게 씹덕들의 로망이잖아. 저 dolphin 팬츠. 나도 좋아하지만 아, 너무 노골적으로, 아니 저 새로운 유나 씨는 오자마자 바로 dolphin 팬츠로 돌입했어.
캐리어 정리만 도와드리면 돼요?
아니, 아까 옷 갈아입었잖아. 왜 다시 반복한
그러게.
네.
거야? 캐리어는 네가 왜 도와주는데? <laughs> 네가 지금 다리가 이 모양인데.
어디 가?
아, 나 당분간은 진료받으러 병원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래? 그럼 같이 가.
어?
유만 씨, 지금 병원 가요? 같이 가요.
응?
저랑 갈 건데요?
야, 인기 많다.
전 유만 씨 도와주러 온걸요?
음. 야, 씹덕 판타지 막 줄줄 흘러
유만 씨.
<laughs> 줄줄 흘러 넘친다 진짜.
넘친다 그냥 막. 와, 여자 둘이 나랑 가겠다고 싸우고 있는 거야.
아, 어, 어, 지금 같이 가자고.
와.
혼자 가면 안 될까?
아, 혼자
얘는 또 혼자 가고 싶다 이
음.
혼자 가긴 뭘 가요?
새끼가. 아, 이거 처음 본 사람을 집에 남길 순 없지. 뭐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어.
<laughs> 유나랑 가야지. 말숙이는 그래도 구면이잖아.
오늘은
아, 그래.
<laughs> 친구고.
네, 아니에요.
씨발 이 모던.
왠지 이분도 나중에 하숙하실 것 같아.
어, 이분도 하숙집에 들어와.
그지?
치료실로 가보실까요?
어.
짐 싸들고 들어와 이제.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분 이제 하숙집에서 출퇴근한다고 이제.
사고 나시고 근육들이 아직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한 상태라 도수 치료로 근육 좀 풀어드릴 거예요.
간호사가 도수치료를 한다고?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갑자기요?
저렇게 땀을 흘리신다고요? 땀을 흘려야 될 건 우린 것 같은데?
야, 야, 여기서 바나나 줄 수 있어.
어, 야, 바나나, 바나나 줘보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긴 한데. 바나나 챙겨놨어.
어. 이 새끼 바나나 맨날 들고 다녀.
이거 드세요.
미친놈이야.
네, 저 때문에 땀도 이렇게 흘리시는데 칼로리 소모했을 때 바나나 먹는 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틀을 주머니에서 썩었어, 지금.
정말요?
씨발, 이게 뭔 상황이야. 씨발.
아, 그래도 다행이다.
어.
나 바나나 주고 먹일 때 약간 좀
어.
껍질은 저 주셔도 되는데.
이상한 장면 나오지 않을까. 난 좀 걱정했거든.
아, 그쵸. 야, 야, 야식꾸리하게.
아, 그래도 다행이다.
어, 그냥 먹네요.
어, 잘라 드시네.
어.
어. 알타 먹을까봐 두려웠다. <laughs> 씨발, 진짜.
유만 씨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나도 좀 걱정하긴 했어. 이게 어떤 상황으로 몰고
어,
오랜만에
갈지.
내 말이.
진료받으니까 좋더라고요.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의사 선생님 다시 나왔어.
<laughs> 선생님 나왔어.
다리 깁스는 오늘 풀어드릴게요.
어, 진짜요?
네.
아, 선생님 치마 왜 이렇게 짧은 건데?
어, 아이, 선생님.
아, 어, 머리에 뭐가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어? 야, 떼줘, 떼줘, 떼줘.
떼줘야지. 어, 떼드려야지.
이렇게 변태처럼 들어, 들어대.
그러니까 왜, 왜 서서히 들어가는 건데?
어.
아, 유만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병원이에요.
아니, 지금 의사 이거 빠바밤?
<laughs> 호감, 호감도가 올랐어요.
뭔가 호감, 어, 호감도 올라갔나 봐.
의사 선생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먼지 떼주려고 그런 건데요.
오신 김에 귀 좀 봐드릴게요.
귀를요?
귀는 왜 보는데?
Let me see your license, bitch. Bitch, let me see your license. 의사 아닌 것 같아요. 귀를 왜 보는데? <laughs> What the fuck? <laughs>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귀지를 파주고 있어요.
귀지가 이거 진짜 씨.
What the fuck, bro?
아, 무조건 말 걸어야지.
어, 야, 야. 어.
<laughs> 어, new 캐릭터인 것 같아.
New 캐릭터인 것 같아. 어?
어?
아닌데?
그 편의점 알바.
어.
<laughs> 근데 왜 이렇게 가슴을 드러낸 건데?
아니. 아니, 잠깐만요. <laughs> 너무 드러냈잖아.
<laughs> 그, 어, 이게 좀 심하게 드러냈잖아.
어. 심지어 이 고양이 졸라 품종묘 같은데 길거리에서
어, 어, 어이구, 어, 고양이 꽤 비쌀 것 같은데.
뭐죠?
양유정 스물두 살. 와, 얘는 hustler인데 어리네.
어,
지나가다가 누가 알아본 건 아저씨가 처음이라서요.
아, 아저씨?
야, 이게 아저씨라면은 이 게임층의 targeting이 지금 보이네.
음, 그렇지.
존나 씹덕.
아, 뭔지 알겠다.
<laughs>
삼십 대 정도?
건강해졌네.
어, 삼십 대 정도.
어.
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를 지금.
근데 고말숙이랑 친구잖아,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고양이 아세요?
아, 그러면 스물아홉.
그러니까 스물여덟, 스물여덟, 뭐
공부하면서
어, 그쯤이네.
그쯤.
이십 대 후반.
음.
한번 쓰다듬어도 돼요?
그럼 본인의 반려묘인 건데 지금. 어이, 씨발.
어.
어, 그래. <laughs> 그냥 눌렀는데.
쓰다듬어도 되는 거죠?
음.
네, 천천히요.
아, 천천히.
그리고 여자를 쓰다듬을 것 같아.
아유,
오, 그치? 야, 씨발. 야, 내가 딱 맞췄어. 이게 씹, 이게 씹덕 정석이야.
된다고요.
이게 그렇지.
정석이야. 이 게임은 조금도 틀리지 않아.
아, 까미.
정석대로 간다.
근데 왜 이름이 까미? 아싸! 무조건 가야겠다.
민정은 누구야? 아, 박민정인가 보다.
아.
뭐요? 어떡하지?
행복한 선택이야.
어, 그렇지. 이건 존나 행복한 선택이지.
아, 나를 비롯한 대부분의 씹덕은 이런 선택지가 없어요, 인생에.
어. <laughs> 하지만 난 민정님 보러 간다잉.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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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정이
민정 콘서트장으로.
오늘은 민정님 콘서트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노래 잘하는지 춤 잘 추는지.
그렇지.
댄스 가수는 아니야.
아, 발라드예요?
어.
조금 깨는데.
어, 이게 되게 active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게.
아, 이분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탁재훈 유튜브에서 봤나?
맞아.
어, 거기서 본 것 같아. 이 사람도 스트리머인 거야?
어, 맞아.
어. 이게 또 설렘 포인트 있을 거 아니야. 이제 이런 박민정이란 스타가 유만이를 보고 뭐 아이 contact을 졸라게 한다든지.
음. 어. 아니면 이- 나중에 이렇게 팬들 이렇게 막 모여있고 그럴 때 유만이 딱 보고 어?
음.
유만아! 이럴 것 같은데. 그래서 나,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 나를 알아주는 그 판타지가 또 있잖아.
아, 이름을 기억해. 그치, 그치. 아, 그렇네. 아, 그거겠다. 어.
아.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여기 그렇지.
어.
옆에 깔아주는 애들이 있어야 돼.
어, 까진 애들 있어야지. 어, 어.
니주가 있어야 돼. 지금 옆에 니주가 지금 깔렸죠?
그렇지. 어.
되지?
알바 간다 그랬잖아 아까.
아, 씨, 기가 막힌다.
저렴한데?
그거네.
이거네.
맞아.
관계자인가요?
아.
어제 알바한다던 게 이거였어요?
와, 허슬러다.
유만 오빠!
<laughs> 씨발, 심지어 오빠래. 아, 존나 열받아.
혹시 두 분은 어떤 사이인지 물어봐도 돼요?
그래, 난 그게 궁금하다.
어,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음, 오빠랑은 원래 팬과 가수 사이였는데
어, 그러겠지.
음.
지금은 제가 오빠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씨발.
진짜요?
갑자기요?
진짜요. 그리고 오빠가 운영하는 하숙집에서 몇 달 정도 살았었어요.
아니, 씨발, 너 슈퍼스타 아니야?
아,
그니까.
너 씨발 케데헌 아니었어?
<laughs>
친하시겠네요.
아, 근데 이거 비밀이에요?
네, 저 어차피 친구도 없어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쁘고 착한데 왜 친구가 없을까?
저것도 십덕 판타지 중에 하나야.
원장님, 일단
어, 어, <laughs>
친구 없는데 예쁜 사람.
오늘 또 하루
그치, 그치.
근데 이
친구 없는데.
안 드셔서
판타지가 여자 쪽에도 있더라고.
좋아요.
어,
오랜만에 다 같이 먹는 거.
잘생기고 자기 일 잘하는데 친구 없는 남자.
어, 그리고 자기가 잘생긴 줄 모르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씨발, 잠깐만. 이걸 더, 더 해야 되냐고?
야, 우리가 이 챕터 했어, 이 챕터.
더 해야 돼?
챕터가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
어.
근데 일단 이 챕터 했어.
두 챕터를 해봤지만 야릇한 어떤 상황은 만들지만 그게 결국 야한 게 아니다라는 결론을 계속 만들어.
음, 맞아.
그 교묘하게 그 섹슈얼 이슈를 잘 피해가고 있어.
음. 이제 완전 끝까지 안 가.
어, 끝까지 안 가.
아, 끝까지 안 가고 이렇게 또 항상 이렇게 유턴을 해.
어, 어. 어.
와, 이게 근데 수요가 있다는 게.
그러니까 이게 그 삼십 대 십덕이 이걸 한다면은 무슨 정신으로 <laughs> 이거보다 자극적인 거 많은데 찾아보면 <laughs> 왜 이걸 굳이.
아, 참 진짜. 음. 그러게. 그러니까 사실은 그 장르 중에 이거는 이제 미연시라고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는 장르야.
음. 어, 그렇지. 어, 그렇네.
근데 사실은 진짜 그 이제 끝까지 가는 그 장르도 있어.
어.
폰 게임이라고 그건 완전 그런 장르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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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완전 진짜 끝까지 가. 미연 씨의 최종 목적은 이 중에 한 명과 연애를 하는 게 이 미연 씨의 최종 목적이긴 해.
음, 음, 음. 그리고 내 느낌에는 이 다섯 명 중에 우리가 두 명은 이미 알고 있었잖아.
음, 그치.
이제 고말숙과 박민정을. 이제 나머지는 우리가 이 게임을 통해서 처음 봤지만 기본적으로 이 다섯 명이 다 팬덤이 꽤 있을 것 같아.
음.
이 팬덤 장사도 있지 않을까.
아, 그치. 현실에서, 아, 현실에서 이미 인플루언서고.
어, 어, 어. 고말숙 정도면은 진짜 많이 유명하고, 어, 박민정도 그런 것 같고, 나도 얼굴이 익숙하니까.
맞아, 맞아. 엄청 유명하고. 맞아, 맞아.
그러면 이 정도라면은 팬이 많을 거니까 이 팬들의 판타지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거를 만든 그것도 꽤 있지 않을까 싶어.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고말숙 팬이야.
음, 음,
그러면은 고말숙 주변에 요런 분들이 있었을 거잖아.
음, 그치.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전체 다 나오는 게임이 있다?
음,
그러면 나는 구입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다모임 같은 거야. 다모임.
아, 존나 역겹네.
어.
아, 족같은 비유 좀 하지 마. 어딜 이거를 거기 다 모임을, 아, 여, 존나 냄새나는 비유 좀 그만해.
그러니까 우리가 아마도를 냈다면 이 사람들은 이 하숙생을 낸 거지.